마스터풀 코칭 리더십은 도대체 뭐야? 뭐야 도대체? 그거 내가 이해하려면 책 한 권 다 읽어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무료 코칭이라니까 내가 왔으니까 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예, 말씀드릴게요. 이겁니다. 자, 읽어보십시오. 이겁니다. 네 줄로 정확하게 표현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리더십 코칭하고는 다르다. 두 번째, 눈에 익은 단어 나옵니다. 탁월한 성과 리더십 변혁을 동시에 달성한다. 세 번째, 구조화된 프로젝트형 프로그램이다. 프로젝트형 프로그램이다. 네 번째, 기존 코칭이나 컨설팅보다 매우 강력한 코칭 솔루션이다. 예, 이겁니다. 요거만 정확하게 저하고 헤어지기 전까지 이거에 대한 개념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가시면은 큰 인사이트를 얻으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하그로브 박사께서 1975년도에 나는 마스터 코치가 되겠다라고 선서를 하고 실제로 하버드 대하고 실제로 그 포천 500대 기업에서 많은 활동을 하면서 마스터풀 코칭과 리더십의 엑기스를 가지고 할렐루야 했대요. 할렐루야. 이거는 신의 계시다. 내가 이거를 발견한 거는 나의 뜻이 아니라 신의 계시였어. 신의 계시. 하면서 유레카 했던 부분이 이제 이거예요. 이겁니다. 아, 내가 앞으로 얘기를 하고자 하는 마스터 코칭과 리더십의 soul and heart는, 심장과 영혼과 심장은 탁월한 성과를 통한 리더십 변혁이었구나. 신의 영감을 얻는, 신의 계시를 얻는 듯한, 거기서 딱 쳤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보자. 그거다, 그거다. 왜냐? 이게 창의성이에요. 지금까지 기존의 코칭은 거꾸로입니다. 리더십의 변화를 통해서 성과. 이거였어요. 뭔가 진단을 통해서 리더십을 평가를 내립니다. 그랬더니 아, A라는 임원이, A라는 팀장이 아니면 사장님이 요런 면에서 리더십의 갭이 보여. 근데 회사는 요런 거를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그 갭을 채워서 성과를 내게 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코칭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 선배님한테 여쭤보니까 한국도 그렇게 시작했대요. 한국도 2000년도 초에 대기업을 중심으로 코칭을 그렇게 시작했대요. 리더십을 진단해서 그 갭이 발견이 되면은 또 그분의 태도, 기질, 성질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면은 그거 좀 채워주세요. 코칭으로. 그러고 난 다음에 성과를 내주세요. 이렇게 했대요. 이렇게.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CEO는 궁금해요. 또 인사라인의 최고 책임자는 항상 궁금합니다. 팀장을 불러요. 야, 김 팀장. 우리가 이거 했는데 무려 <laughs> 얼마를 주고 투자해서 했는데 ROI가 뭐야? ROI가 뭐야? 팀장이 분명히 임원들이 끝나고 고맙다는 얘기 분명히 자기가 들었거든요. 야, 정말 나 이거 10번 동안 너무너무 기분 좋았어. 새로운 거 많이 배웠고 성격도 많이 바뀐 것 같고 분명히 들었어요. 그렇게 얘기합디다 했는데 3개월 지나니까 웬걸 전부 back to the basic. Back to 그 기질 그대로 다시 나타나고요. 욱하는 기질 그대로 나타나고요. 그런 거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마 미국 시장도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거를 하박사는, 예, 하우로 박사, <laughs> 하박사. 이제 익숙하시죠? <laughs> 하박사. 예, 하박사는 그거를 포스베리처럼 생각을 달리 해본 겁니다. 왜 그렇게만 해야지? 성과를 통해서 가는 방법은 없을까? 그런데 그 성과가 이러한 성과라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이러한 성과라면 의미가 없으니까 이러한 성과로 한번 시작해볼까? 시작 자체를 이런 개념으로 시작해볼까? 탁월한 성과로 시작해볼까? 예, 그래서 시작한 게 탁월한 성과를 통한 리더십 변혁. 이것이 Soul and Heart인데 검증이 되는 겁니다. 이게 검증이. 그리고 저 역시 궁금했죠. 이거 뭐 책에 있는 거는 미국에서 하박사가 했던 사례고 과연 그게 한국 시장에도 맞을까? 얼마나 궁금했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저 역시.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런데 그 두려움을 벗어나게 하더라고요. 뭐로? 헌신선서로요. 그걸 벗어나게 하더라고요. 헌신선서로 하니까 실제로 내 뇌가 제 몸한테 지시를 하는데 당신 이영곤은 무조건 선서야. 무조건 헌신이야. 지극정성으로.
사랑을 듬뿍 담아서 그분이 힘들어할 때도 그분의 탁월성을 항상 인정해주고, 책에 나오잖아요. 그거를 몸소 보여주고. 역시 상대가 감동을 받으면요, 이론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상대가 감동받으면 이론의 프로세스가 필요 없더라고요. 그냥 믿고 그냥 하시더라고요. 그냥 믿고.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그게. 그게 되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탁월한 성과의 개념. 숫자로만 표현되는 개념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 조직 문화로 표현되는 개념들, 비전으로 표현되는 개념들, 전략으로 표현되는 개념들, 그러면서 사랑으로 표현되는 개념들, 그런 개념들을 총괄한 그러한 탁월한 성과를 통해서 리더십을 변혁하는 건데, 요거는 시차가 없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동시이기 때문에 시차가 없더라.